안녕하세요. 꼼꼼 English 신디쌤입니다. 꼼꼼 패턴 네 번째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패턴 사 번 들어가기 앞서서 일, 이, 삼 번에서는 뭘 배웠었는지 기억을 한번 더듬어 보겠습니다. 자, 일 번에서는 can I, I, 나를 주어로 해서 내가 어떤 행동을 하기 앞서서 제가 그 행동을 해도 될까요? 제가 해도 될까요? 라는 패턴이었죠. Can I 뒤에다가 하고자 하는 그 행동을 넣으면 되는 거죠. 뭐 예를 들어서 뭐 내가 어디에 앉고 싶은데 제가 앉아도 될까요? Can I sit? 앉다, 그죠? Can I sit here? 제가 여기 앉아도 될까요? Can I sit here? 뭐 이런 식으로 넣으면 됩니다. 자, 두 번째는 can you 뒤에 동사 원형 행동을 넣으면 can you 상대방이 주어잖아요. 그죠? 이거는 음, 상대방한테 뭘 해줄 수 있냐고 부탁할 때 쓰는 표현이라고 했습니다. 물론 can you가 너 할 수 있어? 상대방의 능력, 너 피아노 칠 수 있어? 너 노래 잘할 수 있어? 상대방의 능력을 물어볼 때도 쓰지만 주로 부탁을 할 때 굉장히 많이 쓰더라는 거죠. Can you 동사 원형? Can you 동사 원형? 이거 부탁할 때 뭐 Can you 부탁 좀 들어줄래? Can you do me a favor? 이런 표현도 있어요. Can you do me a favor? Can you do me a favor? 자, 이렇게 앞부분 이렇게 패턴을 외우시고 뒷부분에 동사 표현 이런 것도 하나하나 알아가시는 음, 알아가 열심히 외우셔야 됩니다. Can you do me a favor? 나 부탁 좀 들어줄 수 있어? 너 나 부탁 들어줄 수 있어? Can you do me a favor? Can you do me a favor? 이렇게요. 삼 번은 이거였어요. 아, 내가 원한다 라는 표현을 원한다 라는 일반 동사 want를 써서 I want 뒤에다가 뭘 원하는지 명사가, 명사를 넣어주는 패턴이었어요. I want, I want. 근데 더 공손한 표현으로 would like를 써서 I'd, I'd like, I'd like, I'd like 이거였지요. I'd like. 자, 오늘 네 번째 패턴입니다. 네 번째 패턴에 I want to, I'd like to. 자, 지난 삼 번 패턴에서 선생님 삼 번 패턴과 똑같은데요 라고 하시면 안 되는 게, 자, 오늘은 to가 붙었어요. To가 붙고 지난 시간에는 I want 다음에 명사, 그죠? 명사 들었고 이번에는 I want to가 하나 붙으면서 뒤에 행동, 동사, 동사 원형, 동사 원형이 들어가는 패턴입니다. 뒤에 행동을 넣는 거죠. 행동하기를 원한다. 행동 뭔가를 하고 싶다라는 표현이에요. I want, I want. 자, 이것을 말할 때, 말할 때는 I wanna, I wanna라고 이야기하죠. I wanna, I wanna, I want, I wanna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I want. 그러니까 I want to 이렇게 하지 말고요. T 두 개. 자음 쌍둥이는 한 번만 발음합니다. I want to, I want to. 나는 뭐뭐를 하고 싶습니다. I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I want 뒤에는 명사, 그 명사를 원한다라고 해석을 하는 거고요. 그 명사 자리에 음식이 들어가면은 그 음식을 먹고 싶다라고 해석을 했었죠. I'd like도 마찬가지입니다. I'd like 때는 명사를 넣어주시는 거고요. 근데 그 원한다라는 것 뒤에 동사, 행동을 넣어서 그 행동을 하고 싶다, 행동을 하기를 원한다라고 할 때는 want 자체가 동사잖아요. 그죠? like도 동사예요. 동사 뒤에 동사 하나 더 들어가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to를 붙여줍니다. To를 붙여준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동사 하나를 더 넣기 위해서 to를 붙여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I want to, I'd like to. To를 넣어주고 뒤에 동사를 끼워준다. 기억해 주세요. I want to, I want to. 더 부드럽게 발음하면 I wanna, I wanna. 요거는 구어체, 입구자를 써서 말할 때 쓰는 표현이에요. I wanna, I wanna 이렇게. 다음 더 공손한 표현으로 I'd like to, I'd like to. 제가 뭘 하고 싶습니다. 하기를 원합니다. I'd like to, I'd like to. 자, 뭔가를 행동을 하고 싶다라고 이야기할 때요. I want to, I wanna, I'd like to. 기억해 주세요. I want to, I wanna, I'd like to. 자, 거기다가 자, 어떤 행동도 동사만 하나만 띡띡 던지는 게 아니라 이런 동사 통으로 이렇게 외워놓으면 굉장히 좋습니다. 저는 수업 시간에 그냥 편하게 세트로 외워놓으시라 그래요. 세트로. 음. 그를 뭐 동사 구문이다 뭐 이렇게 많이 하시는데 저는 세트. 음. 자, take란 단어도 엄청 많잖아요. 그죠? take도 뜻이 엄청 많은데 우리가 샤워하다 할 때도 그냥 shower 이렇게 하지 말고요. Take a shower, take a shower 이렇게요. Take a shower, 샤워하다, take a shower, take a shower, 샤워하다. 그 다음 우리가 식사를 한다라고 할 때도 식사의 이름이 아침 식사는 breakfast, breakfast. 이거 black이라고 하지 마세요. L 발음 아니기 때문에 breakfast, breakfast. 그 다음 점심 식사는 lunch, lunch. 저녁 식사는 dinner, dinner. 자, 아침, 점심, 저녁 식사 따로. 아침, 점, 아침 식사는 breakfast, 점심은 lunch, 저녁 식사는 dinner. 자, 이런 식사 이름 앞에는 a를 붙이지 않습니다. 셀 수 없습니다. a를 붙이지 않, 않는다는 거 조심하시고, 그리고 이 식사를 한다라고 할 때 have, 아침 식사를 하다 have breakfast, have breakfast. 점심을 먹다 have lunch, have lunch. 저녁을 먹다 have dinner, have dinner. 굉장히 간단한 건데 의외로 젊으신 분들도 제가 수업을 해보면 자, 아침 먹다가 영어로 뭐예요? 그러면 그냥 breakfast만 말씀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breakfast는 아침 식사지 아침 식사를 하다, 아침을 먹다는 되지 않거든요. 앞에 have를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먹다 eat을 쓰셔도 괜찮죠. Eat breakfast, eat lunch, eat dinner 이렇게 쓰셔도 괜찮습니다. 식사를 한다라고 할 때는 동사 have와 함께 쓰시든지 eat과 함께 쓰시든지. 자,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식사, breakfast, 식사의 이름, breakfast, lunch, dinner, 요거 앞에는 a나 the를 넣지 말아주세요. 그리고 교환하다라고 할 때는 exchange, exchange, exchange. 자, exchange. 뭔가를 교환하다, 막 교환하는 거죠. 이거 주고 저거 받는 거예요. 음, 여기서는 어, 물건을 샀는데 이거 교환한다는 뜻을 제가 넣어놨거든요. 어, 내가 처음에 샀던 물건을 주고 다른 물건으로 교환하는 거예요. exchange. 자, 이렇게 생각해 주세요. 교환은 쉬워요. 그래서 exchange 얘는 교환, 명사도 되고요. 교환하다, 교환해주다, 교환받다 동사도 됩니다. exchange. 그리고 우리가 비교적 환불에 비해서 교환은 쉽잖아요. 그죠? 그래서 exchange 뒤에 뭐를 교환받고 싶은지, 뭐를 교환할 건지 뒤에 바로 집어넣어주면 됩니다. 이것을 교환하다. Exchange this, exchange this 이겁니다. 근데 환불받다라고 할 때 밑에 환불받다가 get refund예요. Get refund. 우리 펀드에 투자한다 들어보셨죠? Fund, fund. 돈이나 자금이란 뜻이에요. Fund. 우리 아이엠에프 터졌다 할 때 그 F가 그 fund거든요. Fund. 근데 그 fund가 돈이나 자금이에요. 근데 re가 단어에 re가 붙으면 다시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그 refund는 돈으로 다시 받아? 아, 이게 환불이라는 거죠. Refund, 환불, 명사입니다. 여기서 명사. 앞에 a가 붙었죠. 우리 눈치채야 돼요. 단어 앞에 a가 붙으면 아, 얘는 명사. 말을 바꿀까요? 명사 앞에만 a가 붙는다라는 거. 자, 여기서 환불, 명사고요. Get a refund 이렇게 같이 하셔야지 환불 받다가 되는 겁니다. 오늘 패턴이 하고 싶다예요. 내가 우리 우리 입장에서 이야기하니까 환불 받고 싶겠죠. 그죠? 그러니까 환불 받다, get refund, get refund. 자, 교환하다는 exchange 이 한 단어가 교환 명사도 되고요. 교환해 주다도 되고요. 교환 받다도 되고요. 그리고 얘가 뭐뭐를 교환받다기 때문에 뒤에 뭐를 교환받는지 바로 넣어야 돼요. Exchange this, exchange this. 자, 이거와 근데 어, 구분을 해서 환불받다는 refund만 하지 마세요. Refund. Refund에 의해서 환불이라는 명사예요.
쌤, 그러면 refund는 환, 동사 없나요? 있어요. 근데 refund는 동사로 쓰일 경우 주로 환불해 주다의 의미로 쓰이지 환불받다의 의미로는 잘 안 써요. 환불해 주다예요. 아시겠지요? 환불해 주다라는 동사로는 쓸지 몰라도 우리 그냥 그것까지 생각하면 너무 머리 아프고 refund 환불에서 명사, 그 다음에 환불 받다 할 때 get a refund, get a refund 이렇게 세트로 외워주세요. Get a refund. 자, 거기다가 환불은 요즘은 워낙에 잘 돼서 환불 잘해주지만 옛날에는 환불 받으려면 어? 직원들 표정도 안 좋아지고 마음도 불편하고 그랬었어요. 그죠? 환불은 좀 복잡하다 외우세요. 그래서 환불 받다는 get도 넣으시고 물론 get 대신에 have를 쓰셔도 돼요. Have a refund도 가능합니다. Have a refund 가능하고요. 여기다가 뭐뭐를 환불받는다 할 때 손에 환불받을 걸 딱 들고 가서 이걸 환불받는다 하더라도 또 앞에 전치사 on도 하나 넣어야 돼요. 요것도. 자, 이것을 환불받다 할 때 get a refund on this, get a refund on this 이렇게. 환불은 복잡해요. 그래서 refund만 하시면 안 되고요. Get a refund on this 이렇게 돼요. 이렇게. 자, 이 설명한 거 잘 들으시고 잘 기억하세요. Get a refund on this 이렇게. 음. 교환하다는 exchange. 이것을 교환하나 exchange this, exchange this. 그 다음 환불받다는 refund만 하시면 안 돼요. Get a refund, get a refund. 그리고 뭐뭐를 환불, 환불받다라고 할 때 전치사 on도 하나 끼우시고 이것을 환불받다 get a, get a refund on this, get a refund on this. 그래서 할인하는 곳에 가시면 거기에 뭐라고 적혀 있냐면 no exchange, no refund 이렇게 적혀 있어요. No는 주로 명사 부정할 때 쓰는 말이에요. 여기서는 exchange도 교환, 명사, refund, 환불, 명사예요. 그래서 어, 교환 안 되고 환불 안 된다 이 말이죠. No, no exchange, no refund 이 말이에요. 그죠? 음. 자, 그 다음 make a reservation. 앞에서도 제가 이 단어 했었어요. 이 표현 했었어요. 그죠? Reservation은 예약 명사입니다. 예약. 그리고 예약하다 할 때는 앞에 make와 함께 쓰셔서 make a reservation, make a reservation, make a reservation 이렇게 하셔야 예약하다입니다. Make a reservation, make a reservation. 음. 아, 설명할 게 너무 많아요. 근데 설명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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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어지면 시간이 너무 길어져서 이것도 뭐 제가 또 동사도 설명하고 싶고 한데, 자, 꼭 참고. 일단 예약 reservation, tion으로 끝난 명사예요. Reservation 예약. 근데 예약하다 동사 쓰시려면 make a reservation. 자, 근데 여기서 예약이라는 단어가 appointment도 있어요. 음, 얘도 예약이에요. 근데 얘는 약속이라는 단어에서 온 예약이에요. 그럼 어떤 뜻이냐면 사람과의 그 사람의 시간을 좀 음? 음, 예약하는 그런 개념의 예약. 좀 말이 또, 또 꼬였네요. 예를 들어서 의사 선생님의 시간을 뺏는 병원 예약, 뺏는다긴 좀 그렇고, 그 다음에 미용사의 시간, 미용실, 미용실 예약, 음, 그리고 상담 예약, 이런 거 기타 등등 요런 예약 때 어떤 시설을 예약한다기보다는 어떤 그 사람의 시간을, 그죠? 예약할 때 그런 느낌일, 그런 느낌의 예약일 때는 약속이라는 뜻의 appointment라는 단어를 쓴다는 거예요. 자, 요때도 이제 이게 예약이라는 뜻이고 예약한다 할 때는 make an appointment, make an appointment. 그러니까 병원 예약을 병원 예약, 미용실 예약은 딱 요거라는 걸 기억해 주세요. Make an appointment, make an appointment, make an appointment. 음, 일단 요까지. 나는 하고 싶습니다. I want to를 넣읍시다. 자, 아우, 샤워하고 싶어요. 샤워하다도 I want to shower 안 돼요. I want to를 넣었다라는 것은 동사를 넣어야 된다라는 것. 그러면 take a shower 넣어야 됩니다. I want to take a shower. I want to take a shower. I wanna take a shower. I wanna take a shower. 좀 더 공손하게 I'd like to take a shower. I'd like to take a shower. 아, 아침 먹고 싶어요. I want to have breakfast. I want to have breakfast. 당신이랑 with you 이런 말을 넣어도 되겠다, 그죠? 당신이랑 아침 먹고 싶어요. I wanna have breakfast with you. 그랑 아침 먹고 그랑 점심 먹고 싶다 할까요? I wanna eat lunch with him. I wanna eat lunch with him. 그녀랑 점심 먹고 싶습니다. 공손하게. I'd like to eat lunch with her. 저녁을 같이 먹고 싶나요? I'd like to eat dinner with her. I'd like to eat dinner with her. 이렇게. 제가 이거를 어, 교환하고, 교환하고 싶으면 공손하게 하면 좋겠죠. 그래서 I'd like to, I'd like to exchange this. I'd like to exchange this. I'd like to exchange this. 환불은 더 공손해야 돼요. I'd like to get a refund on this. I'd like to get a refund on this. I'd like to get a refund on this. 예약하고 싶습니다. I'd like to make a reservation.
이런 호텔이나 식당 예약이면 이걸 쓰셔야 돼요. I'd like to make a reservation. I'd like to make a reservation. I'd like to make a reservation. 근데 병원 예약이면 make an appointment 이걸 쓰셔야 돼요. I'd like to make an appointment. I'd like to make an appointment. I'd like to make an appointment. 다시 정리 한번 할게요. 음, 삼 번과 음, 꼼꼼 패턴 삼 번과 구분하셔야 돼요. 삼 번은 I 원한다, I want 뒤에 명사를 넣었고요. 자, 오늘은 행동을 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행동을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동사를 하나 더, 더 넣기 위해서 to를 하나 집어넣으시는 거예요. To. 그래서 I want to, I wanna. 더 공손하게 I'd like to, I'd like to. 음, I'd like to를 또 이거를 원하시나요? 의문문으로 하면 Would you like to 이거죠. Would you like to? 많이 들어보셨죠? Would you like to? 원하시나요? Would you like to? 샤워하실래요? Would you like to take a shower? Would you like to take a shower? 얘다가 또 later를 넣으면 나중에 샤워하실래요? Would you like to take a shower later? Would you like to take a shower later? 뭐 이렇게 음, 넣어도 괜찮습니다. 자, 여기까지. 어, 좀 복잡하긴 한데요. 천천히 써서 여러 번 연습해 주세요. 하고 싶다. 내가 어떤 하고 싶은 행동을 이야기할 때 앞에 I want to, I wanna, I'd like to 깔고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